어, 북유럽의 노르웨이에 가면 양의 교회라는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이 교회를 건축할 때 높은 종탑을 세우는데 그 종탑, 유럽의 교회들이 다 종탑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 꼭대기에서 일하던 인부가 실수로 땅에 떨어져 추락했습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분이 살았습니다. 어떻게 살았는고 하니 마침 그 교회 밑을 양떼들이 지나가고 있었는데 이 인부가 그 양 한 마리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인부는 살고 양은 죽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죽은 양을 기념하기 위해서 에, 양의 그림을 그려놓고 교회 이름을 양의 교회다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에게 나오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대신해서 죽으시는 어린 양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죽으신 대신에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어, 주 이 세기 교부였던 저스틴은, 어, 초대 그 당시에는 성도들이 주일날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가졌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뭐 저스틴의 기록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 모일 때마다 성찬식, 우리가 뭐 다른 말로 애찬식이라 그러기도 합니다만은 하여튼 성찬식을 가졌습니다. 모일 때마다 떡을 떼고 뭐 잔을 나누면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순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성찬식이 교회 예배의 중심에서 많이 밀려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성찬식을 많이 갖지를 못합니다. 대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갖는 교회가 많은데 우리 예안교회는 그래도 코로나 전에는 매월 월상 예배 때마다 성찬식을 가졌으니까 우리 교회는 그래도 한국에서는 성찬식을 좀 많이 갖는 그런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오면서 우리가 성찬식을 전혀 갖지 못했는데 오늘 이제 성찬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가지는 성찬식이기 때문에 또 의미도 있고 또 감사할 따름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유월절 마지막 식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주시면서 이 떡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찢기는 내 살이, 살이다. 그리고 주셨고, 그 다음 식후에 또 잔을 가지시고 포도주를 따라 주시면서 이 잔을 마셔라. 내가 너희를 흘리는 나의 피고 언약의 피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따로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내가 올 때까지 이것을 언제나 기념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 그 명령대로 우리는 성찬식을 가지게 됩니다. 이 성찬식에는 언제나 우리가 두 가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는 감사지요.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피 흘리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해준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 성찬에 참여하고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를 따라가는 그런 결단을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결단해야 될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우리가 결단해야 될 두 가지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장차 고난을 받아야 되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하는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있다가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그러면 안 됩니다. 항변했다 그럽니다. 강하게 항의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를 다 놓아두고 어떻게 주님만이 그렇게 죽을 수가 있습니까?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주님 나쁩니다. 뭐 이런 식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죠. 나를 따라와라. 누구든지 내 제자가 되려면 나를 따라와라. 그런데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뭐 대충 따라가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두 가지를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너희들이 지키면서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따라갈 거냐? 오늘 본문 말씀처럼 두 가지를 꼭 기억하면서 결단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두 가지가 뭐냐? 먼저 하나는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인한다는 것은 아파르네오마이, 이 헬라어로 그렇습니다. 아파르네오마이라는 건데, 이건 뭐 이 아파르네오마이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그동안 가졌던 계획들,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생각들, 내가 가지고 그동안 가지고 왔던 비전들, 이런 것들을 다 버리는 겁니다. 이런 걸 다 버리는 것을 여러분 그 아파르네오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계획이 없었겠습니까? 갈릴리에서 고기 잡는 제자들은 고기를 많이 잡아가지고 돈을 벌면은 결혼도 하고 가정도 이루고 자식도 낳고 그래서 아이들 교육도 시키고 집도 마련하고, 뭐 우리 인간이 살아간다는 그 꿈이라는 게 다 그 대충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하고 자녀 낳고 교육시키고 뭐 집을 장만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 뭐 대충 이런 꿈을 다 가지고 있는 소박한 꿈입니다만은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제자들도 나름대로 그런 꿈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갈릴리에서 고기를 잡습니다. 세리마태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세리라서 욕을 먹었지만은 그래도 이 양반도 직장생활 하면서 돈을 좀 모아가지고 또 나름대로 꿈을 가지고 나름대로 앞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건지 인생 설계를 하며 살아갔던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양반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 버립니다. 자기들이 그동안 가졌던 꿈과 자기들이 그동안 가지고 살아왔던 모든 인생의 계획은 다 버립니다. 다 버리고 오로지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따라가는 그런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자기 부인이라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바울은요, 바리새파 가문 출신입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최고의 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바리새파 가문이고, 또 그는 가말리엘에서 여러 학문을 한 사람입니다. 요즘 말 우리나라로 말하면 최고의 대학이라는 거죠. 우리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그러면 물론 서울대학을 꼽잖아요. 세계적으로 본다면은 뭐 하버드나 뭐 옥스포드나 이런 대학들이 세계 최고의 대학 아닙니까? 쉽게 말하면 바울이 나왔던 대학은 그 최고의 대학이라는 겁니다. 그것뿐이면은 말도 안 합니다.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게 뭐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 시민권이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보면요, 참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복음 전하다가 체포되었습니다. 이 천부장이, 로마 지휘관인 천부장이 자기 부하 백부장에게 야, 바울을 잡아 족쳐라, 매우 쳐라, 그래서 범죄 무슨 죄를 지었는지 밝혀내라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이 와가지고 천부장의 명령대로 바울을 딱 이제 잡아가지고 이제 신문하려고 합니다. 뭐 때리고 뭐 요즘 말로 고문도 하려고 달려듭니다. 그때 바울이 한마디 합니다. 왜 내가 로마 시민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인데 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이렇게 함부로 막 대하느냐? 이 얘기하니까 백부장이 깜짝 놀랍니다. 완전히 그냥 뭐 멘붕이 됩니다. 그래가지고는 바로 중단하고 천부장한테 가가지고 천부장님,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랍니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천부장도 깜짝 놀래가지고 바로 바울에게 달려와가지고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요청하는 대로, 바울이 원하는 대로 로마로 보내가지고 로마 교황에게, 어, 로마 황제에게 직접 재판을 받도록 그 길을 열어줍니다. 바울을 보호하기, 유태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바울을 보호, 보호하기 위해서 한 오백 명의 군사들을 모아가지고 바울을 호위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로마 시민권 가졌다는 것이. 그러니까 천부장이 바울에게 뭐라고 합니까? 야, 나는 돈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는데 넌 어떻게 해서 히브리 사람인데 로마 시민권을 가졌느냐? 이렇게 말할 정도로 여러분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요즘 말로 전도 유망한 청년입니다. 마음 먹기에 따라서는 이 바울의 앞날은 탄탄대로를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 버렸습니다. 아파르네오마이 다 버렸어요. 다 포기하고 오로지 예수만 따라다니는, 예수의 길을 따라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베스도 총독이 뭐라 그럽니까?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볼 때는 누가 보더라도 바울은 미친 짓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렇게 대단한 가문에, 대단한 학문에, 대단한 신분의 지위를 가진 사람이 앞으로 자기가 나가면은 얼마든지 정말 떵떵거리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인데 예수에게 미쳐가지고 다 버리고 포기하고 복음 전한다고 돌아다니다가 얻어 터지고 감옥에 갇히고 죽을 뻔하고, 이것을 보는 사람들 누가 바울을 제정신이라 그러겠습니까? 다 미쳤다 그러고 정신 나갔다 그러고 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지극히 정상이고 이게 바로 자기 부인이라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꿈과 계획을 예수에서 다 버리고 오로지 예수만 따라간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들 있습니다. 신앙의 실패자들 아닙니까? 왜 예수 믿다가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떠나고 신앙의 실패자가 됩니까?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를 믿어가지고 내 꿈을 한번 실현해 봐야 되겠다. 예수를 믿어가지고 내 뜻을 한번 이뤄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에게 좀 미안한 얘기지만은 예수는 누구냐? 자기의 꿈을 이루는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꿈을 이루고 내 계획을 달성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는 좀 안 되고 힘드니까 부족하니까 예수라는 힘을 이용해가지고 내 꿈을 이루려고 하는 거. 이런 사람들에게는 자기 부인이 없는 거고, 그리고 예수를 자기 계획을 이루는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잘 되면은 예수를 믿는데 이게 잘 안 되면 어떻게 되냐? 실망하고 예수를 떠나고 교회를 떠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예수의 제자로 실패하잖아요. 가룟 유다는 그냥 자살해버리니까 맛디아라는 사람이 대신 예수의 제자가 됩니다. 왜 가룟 유다가 예수의 제자로서 실패합니까? 이 양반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도 자기 뜻 이루려고 했습니다. 다른 모든 제자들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전부 자기 뜻을 버리고 아파르네오마이 다 버리고 예수의 뜻을 따랐는데 가룟 유다는 끝까지 예수의 힘을 이용해서 나라의 독립을 쟁취하려고 했습니다. 그 뜻을 안 버렸습니다. 그 뜻을 버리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에게 실망하고 예수를 팔아버리고 그 인생이 비극적으로 불행하게 끝나게 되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약 성경에 요나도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하다가 자기 뜻대로 고집하다가 큰 불행을 당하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니느웨 가서 회개 선포를 했더라면 그가 그런 고생 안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자기 뜻 내세워가지고 그냥 다시스로 도망하다가 큰 풍랑 만나고 물에 바다에 던져지고, 세상 말로 요즘 아이들 말로 뭐라 그럽니까? 개고생하면 개고생하는 거잖아요. 왜 요나가 개고생합니까? 하나님의 뜻 버리고 자기 뜻 고집하다가 그런 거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처음부터 자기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더라면 요나가 그런 고생하지 않습니다. 그런 불행한 일 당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했고, 마지막 십자가 상에서는 내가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그 말씀을 남기고 예수님이 운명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라. 사십 절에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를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신앙과 생활을 통해서 여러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야 되고 많은 사람을 구원해내야 됩니다. 신앙과 생활은 분리되는 게 아닙니다.
신앙이 따로 생활이 따로 되면 이건 온전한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과 생활, 신앙생활은 언제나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향기가 나고 그래야 세상에 소금이 되고 빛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름다운 신앙과 아름다운 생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우리를 보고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coughs> 나를 부인하지 못하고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향기가 나지 않습니다. 때때로 악취가 납니다. 그분에서 사람들은 예수를 볼 수가 없습니다. 내 뜻을 포기하고 내 뜻을 버리고 주님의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서 향기가 나는 것이고 감동이 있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에게서 예수를 발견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자기를 부인하는 그런 신앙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도, 기록을 보게 되면 예수님 당시에 십자가에 죽은 사람이 한 삼만 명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뭐 주위 나라들이 있었겠죠. 하여튼 삼만 명이 예수님 당시 십자가에 죽었는데, 우리는 성경에서 예수님 좌우편의 강도, 그래서 이 정도로 십자가에 죽었나 보다 싶지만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사형시킬 때는 뭐 사람들한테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뭐 북한 같은 데는 뭐 다 보는 데서 총살시킨다 그럽니다만은, 적어도 민주국가에서는 여러분 사형 집행하는 걸 사람들에게 안 보입니다. 보러 오라 그래도 나보고 돈 억만 불을 주고 보러 오라 그래도 안 갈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봅니까? 근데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그 십자가에 죽는 모습을 사람들이 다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많은 사람들 와서 구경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삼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이 주로 이제 독립운동하던 사람들이고, 물론 이제 뭐 강도들처럼 악한 죄를 지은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대개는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이제 로마의 반란자로 찍혀가지고, 어, 십자가에 죽는데, 그 십자가 죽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봅니다. 예수님도 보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얼마나 큰 괴로움과 고통인 것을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면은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언덕 올라가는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는 길을 비아 돌로로사, 이게 라틴어로 수난의 길, 고난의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고 올라가시다가 한 열네 개 지점에서 쓰러지고 맞고 그, 그 열네 개 지점, 그 지점 지점마다 뭐 기념 교회도 있고 기념 조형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열네 번을 쓰러지고 올라가셨다는 거 아니고 얼마나 큰 고난의 길이겠습니까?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고난의 길입니다. 이 고난의 길도 우리가 마다하지 않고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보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을 확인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사랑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장차 베드로가 어떻게 살아가실지 앞날을 예고하셨습니다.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젊어서는 지금까지는 네가 네 하고 싶은 대로 네 마음대로 살아왔지만은 이제 앞으로는 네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할 것이고 네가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할 것이다. 이제는 네가 다른 사람이 너를 띠띠운다. 다른 사람이 너를 결박하고 너를 묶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베드로가 복음 전하다가 고통당하고 순교당할 것을 예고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이 말씀을 듣고 옆에 있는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얘기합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잖아요. 자기 혼자 순교당할 거 생각하니까 좀 뭐 뭐라 좀 마음이 그랬던지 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신경 쓰지 마라. 요한은 뭐 순교당하든 살든 그건 네가 신경 쓰지 말고 네가 가야 할 순교길만 걸어가라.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네가 가야 할 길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베드로는 장차 순교를 알았지만 그 길을 갔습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를 지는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언제 있었느냐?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난 다음에 예수의 부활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과 십자가 죽음이 없었다면 부활의 영광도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영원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고 부활해서 천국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왜 예수 믿습니까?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왜 믿음 생활하려고 애씁니까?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 부활의 소망, 부활하고 천국 가서 영생 얻는 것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부활의 축복이라는 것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고난의 과정을 거치고 십자가의 길을 가고 난 다음에 부활의 영광이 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를 보면 축복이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래도 복 받고 저래도 복 받는 거예요. 근데 신명기의 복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민수기를 거쳐서 옵니다. 민수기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나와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고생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낮에는 더위와 싸워야 되고 밤에는 추위와 싸워야 되고 먹을 것 때문에 힘들고 잠잘 것 때문에 힘들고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훈련이 자그마치 사십 년입니다. 이 사십 년의 민수기의 훈련이 끝나니까 그 다음에 신명기 축복이 주어지는 겁니다. 민수기의 훈련이 없었더라면 그들에게 신명기 축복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갈 때는요, 부활의 영광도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오는 거고요. 우리가 누리는 축복도 이 고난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래도 믿음을 가질 때에 오늘 우리에게 축복이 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알프레드 윌레스라는 영국의 자연주의 학자가 있습니다. 이 양반이 어느 날 우연히 이 누에 고치에서 나방이 나오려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보니까 나방이 크나한데 얼마나 애를 쓰고 하는지 보기가 너무 안쓰럽고 애처로워가지고 내가 나방을 좀 도와줘야 되겠다. 그리고 가위 가지고 누를 싹 잘라버려요. 그러니까 나방이 쉽게 나와버렸어요. 쉽게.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야, 내가 오늘 나방 위에 참 좋은 일을 했구나. 마음 뿌듯하겠는데, 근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나, 나온 나방이 날지를 못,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 보통 나방이 나오면 날아다녀야 되는데 못 납니다. 그러면 시들시들하게 그냥 죽어버려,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 윌레스가 도대체 뭐지? 이유가 뭐지? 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하, 그거구나. 이 나방이 그 누에 꼬치를 뚫고 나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하는 그 험난한 과정을 통해서 날개가 단단해지고 날개가 튼튼해지고 몸에 힘이 붙고 그래가지고 날아가는데, 이게 그런 싹둑 잘라줘 버리니 그냥 쉽게 나오니까 그런 과정이 없습니다. 훈련하는 과정, 힘드는 그, 그 과정이 생략되어 버리니까 날개가 발달하지 못하고 몸이 발달하지 못하고 비교적 비실비실하게 그냥 죽어버리더라는 거죠. 여러분, 모든 생명체는 다 비슷합니다. 우리가 볼 때 고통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지만은 이 과정을 거쳐나가면서 우리 사람은 단단해지게 됩니다. 우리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게 될 수가 있고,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정신적으로 강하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내게 축복이 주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고난의 과정, 훈련의 과정이 없고 쉽게 쉽게 가게 되면 언젠가는 환난이 오게 되면 그냥 무너지고 쓰러지게 되는 겁니다. 힘을 못 펴요. 그러니까 고난의 과정을 우리는 잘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행복이고 축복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성전 예배가 막혀있고 봉사가 막혀있고 대면 교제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면 전도도 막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핵심이 예배입니다. 이 예배가 지금 얼마나 얼마나 지금 많은 어, 장애가 있습니까? 그래서 예배가 소홀해집니다. 예배가 소홀해지니까 교인들이 교회와 멀어지고 예수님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저는 목사 입장에서 교인들의 생활이 참 궁금한데 지금으로서는 판단할 수가 없어요. 교회 예배드리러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제가 보면 아, 믿음 생활 지금 잘 유지하는구나 생각하지만은 예배드리러 안 오시는 분들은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 주일마다 전화해 볼 수도 없고, 제가 간접적으로 하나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주일 예배 끝나고 교인들이 온라인으로 헌금하는 거 봅니다. 제가 매주일 그 헌금 확인합니다. 확인해 보면은 아, 온라인으로 헌금을 보내시는 분들은 아, 그래도 예배를 드렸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은 뭐 교회도 안 오시지 헌금도 온라인 하나도 안 보내지, 그런 분들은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있나, 예배는 드렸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고 참 걱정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우리의 상황이 바로 그렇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가운데 우겨쌈을 당하고 힘들지만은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의 사명은 뭐냐? 예배입니다. 기도입니다. 여러분, 예배와 기도는 우리의 사명이고 또 우리가 다른 각도에서 본다면 이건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어렵습니까? 기도가 어렵습니까? 그렇다면은 내가 져야 할 십자가로 생각하십시오. 내가 어떤 형편이든지 간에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예배 드린다는 것은 내가 져야 할 십자가이고 기도하는 것도 내가 십자가라는 걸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새벽 기도에도 보니까 교회는 뭐 별로 안 나옵니다만은 중계가 되는데도 별로 접속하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참 아쉬운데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에 예배와 기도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입니다. 예배는 기분 좋다고 드리고 마음 안 좋다고 안 드리고 형편에 따라 드리고 형편에 따라서 안 드려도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좋든 안 좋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예배는 사명이고 내가 져야 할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드리든 가정에서 드리든 어디서든지 간에 여러분 예배와 기도에 정성을 다하십시오. 이 코로나에도 흔들리지 말고 믿음 흔들리지 말고 십자가 지고 잘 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좁은 길과 넓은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길은 가기가 여러 가지 불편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다. 그러나 그 좁은 길을 가게 되면 마지막에는 생명, 영생이고 축복이다. 넓은 길은 사람들이 가기 편하다 보니까 많이 가는데 그 넓은 길의 마지막은 멸망이다. 죽음이다. 축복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길을 가시겠습니까? 지금 편하다고 넓은 길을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은 좀 불편하지만 좁은 길 가시겠습니까? 좁은 길이 생명의 길이고 영생의 길이고 그 길이 축복의 길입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렵다고 힘들다고 넓은 길을 가지 마시고 힘들어도 십자가 지고 나를 부인하고 좁은 길 가십시오. 그 길이 결국은 축복이고 그 길이 영생이고 그 길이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했습니다. 성찬식에 참여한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 따르게 하시고 내게 여러 가지 힘든 십자가가 있을지라도 그 십자가 지고 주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